자, 요즘 고구마 많이 나고 하니까 고구마로 간식, 고구마 누룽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구마는 3개 600g. 자, 일단 먼저 삶아야 됩니다. 물 400ml. 자, 익을 때까지 끓여줄게요. 자, 볶은 아몬드예요. 한 스푼, 두 스푼. 칼로 약간 자를게요. 이렇게 좀 다져줄게요. 너무 다지면 타. 자, 이렇게 다 익었어요. 이제 찔러보니까 33분 조금 남았어요. 저는 요 포도씨유 없으신 분은 그냥 식용유나 뭐 그런 거 하시면 돼요.
<gasps> 맛있겠다.
자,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개만 해도 되겠어. 꽉 차겠어. 여기가 밀대가 커가지고 요거 올려놓고 호일을 위에 하나 더 덮어주시고 이렇게 밀어주세요. 얇게. 자, 이렇게 최대한 얇게 이렇게 밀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어우, 잘 됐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아몬드 이렇게 뿌려주세요. 슬라이스 있으면 좋은데 슬라이스가 없어서. 자, 180도에 25분 맞춰주세요. 5분은 네가 맞춰봐.
아직 좀 더 해야 돼요. 180도에 10분 더 돌릴게요. 180도.
다 됐어요. 오,
자, 10분 했는데 10분씩 더 널켜가면서 이렇게 보고 노릇해지면 그때 그만하시면 돼요. 어우, 맛있게 잘 됐다.
오, 뜨거워, 엄마.
어우, 맛있겠네, 맛있겠어.
오, 바삭하다.
응. 이게
식으면 좀 더 바삭할 것 같아요, 그리고.
누룽지네, 누룽지.
음,
맛있다. 이게 고구마 껍데기 아닌데 또 말랭이 같아.
음, 음. 맛있다.
맛있다.
아몬드랑 되게 잘 어울리지?
잘했다.
고구마가 구우면 구울수록 더 달아져요. 그래서 여기에 딱히 단 거 안 넣어도 돼요.
안 넣어도 다네.
달다니까?
10분씩 널카가면서 이렇게 노릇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
음.
추가로.
음.
맛있다.
음.
<laughs> 간식.
어.